가운데로 좀 가시면. 예.
은성 씨가 많이 해봤으니까 좀 진행 좀 해주세요.
네, 그럼 사진 찍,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어, 해.
네. 우선 그러면 어, 제가 중간에 있고 옆에서 하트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한번, 아, 그거, 그거 말고요. 예, 예.
아, 알았어요.
제가 중간에 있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맞아?
네, 이렇게 한번, 그리고 다 같이 요거 한번.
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봐주시고 중간, 왼쪽 봐주세요. 좋습니다. 그리고 최고. 자, 다시 오른쪽, 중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도.
아, 이렇게도요?
이거 멋있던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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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예. 우리 예, 찍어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어, 예, 그러면 앉을까요?
배웠습니다. 홍석 씨한테 최대한 낮게 엎드리라 그러던데요? 맞아요? 아. 네, 여러분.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코로나십구 잘 극복되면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브로드웨이 여행 가고 싶습니다. 그때까지는 우리 김문정 감독님 그리고 더 피터와 함께 마음으로 떠나는 여행을 이 콘서트를 통해서 문을 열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쉬움 달래기 위한 앵콜 공연 아직 좀 남아있으니까요. 끝까지 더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브로드웨이 마지막 날입니다. 브로드웨이 여행 즐겨, 어, 가이드해 주신 우리 원종훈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자, 언젠가는 고은성 씨랑 같이 브로드웨이를 여행 갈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예, 기다리면서 고은성 배우 자기 콘서트인 양 준비해 주시는 고은성 배우께 진짜 진심으로 <laughs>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